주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금림 자매님의 뒤를 이어 두 번째로 낙원에 들어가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박칠성 형제님, 김미선 자매님! 김미선 자매님은 시한부 말기암 선고를 받으시고 고통을 받으시다 주님의 응답을 받고 새 생명을 얻으셨습니다. 박수! 여러분, 오늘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그분, 바로 하늘과 직접 교감하는 우리 성목사님입니다. 성철우 목사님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이렇게 빛날 수가 있는 겁니다. 주 아버지의 나라, 언제나 평화롭고 고통이 없는 나라, 언제나 행복한 천국의 자리로 이끌어주신 분, 우리의 성철우 목사님, 우리의 희망 성목사님! 자, 우리의 성자 성철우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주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믿음과 더불어 모든 걸 하늘에 맡긴 자에게는 복이 있을 것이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아멘.
드디어 천국의 백성이 된 박칠성 형제님과 김미선 자매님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큰 박수로 두 분을 축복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진짜 살면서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우리 미선이가 아프다는 그 사실을 알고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냥 하루에도 몇 번씩 그냥 확 그냥 둘 다 같이 죽어버릴까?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아니야, 내가 미안해, 내가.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 사람한테 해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게 너무 미안해서 이 사람을 그냥 못 보내겠더라고요. 예.
나도 받을 건 받고 가야지.
근데 우리 목사님께서 안수하신 그 생명수 덕분에 우리 미선이가 다시 살아났고,
할렐루야!
드디어 저하고 미선이하고 신앙 공동체 가장 좋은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진짜로 제가 여기 이렇게 서 있는다는 게 진짜 이게 꿈만 같습니다. 공동체에 들어간다는 그 생각만 하면은, 야, 이거는 말로 이거 표현할 수 없는데.
여러분도 꼭 직접 느껴보셔야 돼요.
제 마음이 그냥 얼마나 그냥 가볍고 편안한지 매일매일 그냥 행복입니다. 아멘! 이 모든 게 다 우리 목사님 덕분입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성철우 목사님, 할렐루야!
아멘! 신앙 공동체 들어갈라요!
나도 천국의 백성으로 살고 싶어요.
나도 가지고 나올걸.
신앙 공동체에 가서도 제가 이장입니다.
저희도 신앙 공동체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축복을 내려주실 것을 있습니다. 있습니다. 주 아버지의 이름으로 축복할지어다. 구원할지어다. 너희의 믿음대로 될지어다.